오늘 설교 제목은 이만한 믿음이 있습니까? 입니다. 이만한 믿음이 있습니까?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가버나움에서의 일입니다. 한 백부장이 유대 장로들님께 보내서 자신의 병든 종의 치유를 간청하죠. 이에 예수님이 직접 가시려고 하는데요. 집에 도착하기 얼마 전 그는 주님이 꼭 집에 오시지 않아도 그저 말씀만 하셔도 종이 병에서 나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의 믿음을 칭찬하시고 종은 병에서 낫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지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본문 9절을 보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여기 이만한 믿음이라는 말에서 이만한이라는 이 뜻은 이렇게 큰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이렇게 크게 칭찬하신 것이죠. 사실 믿음은 우리 신앙의 모든 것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하지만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사는 크리스천들이 많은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백부장의 믿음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반드시 배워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큰 믿음이란 어떤 믿음을 뜻하는 걸까요? 바로 확실한 믿음이에요. 확실한 믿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큰 믿음, 칭찬받는 믿음, 그건 뭐라고요? 확실한 믿음. 확실한 믿음. 그래서 믿음은 확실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확실한 믿음을 가질 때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백부장의 믿음과는 아주 다른 모습을 보였던 그런 사람들이 생각났습니다. 바로 구약성경 민수기에 등장하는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0명의 정탐꾼들의 부정적인 말을 믿고 하나님을 원망하죠. 우리는 이제 다 죽었다. 우리는 실패했다. 우리는 끝장났다. 이렇게 울부짖으면서 애굽으로 돌아갈 것을 주장했습니다. 그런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반면 오늘 본문의 백부장처럼 확실한 믿음을 보여주었던 사람들도 있었지요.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약속의 땅을 차지하도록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 삶을 결정짓는 것은 우리의 믿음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 거예요. 자, 크리스천. 여러분, 크리스천이 누구일까요? 크리스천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크리스천이 아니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크리스천이에요. 하지만 많은 크리스천들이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음을 쉽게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그러했습니다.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그분의 능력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믿음은 너무나 쉽게 무너지곤 했지요. 그래서 물 위를 걷던 베드로가 갑자기 물에 빠지게 되니까 예수님이 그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믿음이 작은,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명심할 것은 믿음이 무슨 뭐 입었다 벗었다 날마다 그렇게 하는 것, 그렇게 하는 그런 옷과 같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언제는 믿음이 좋고 어제는 믿음이 좋고 오늘은 믿음이 나쁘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믿음은 뭐냐? 믿음은 우리 가슴에 새겨진 그런 확신이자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제대로 믿음이 확립되어 있으면 언제나 어느 때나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믿음을 드러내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백부장이 바로 그런 확실한 믿음을 드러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사랑하는 종이 병에 걸려 죽게 되자 그 종을 위해서 예수님께 부탁하는 그 마음, 그 마음 참 선하죠. 근데 무엇보다 그의 믿음이 참으로 귀하다는 거예요. 믿음이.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그 집에 가보려고 하시니까 사람을 보내어서 또 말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겸손한 고백을 해요. 선한데 겸손하기까지 한 거예요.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그리고는 엄청난 믿음의 고백을 하지요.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자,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 말이 무슨 뜻인지는 그 다음에 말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자, 그러니까 무슨 뜻입니까? 백부장은 지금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정말로 자신의 종이 치유된다는 확신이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의 말 속에는 조금 더 의심하는 그런 흔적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런 백부장의 믿음에 감동하신 거예요. 감동하셨어요. 이 정도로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진 사람을 만나보지 못하셨다는 거예요. 주님, 말씀만으로 충분합니다. 제 하인을 사로잡은 저 병도 주님의 명령에 순종할 것입니다. 그러니 오시지 않아도 말씀만 하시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고백, 이런 확실한 믿음을 예수님이 확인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확인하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치유를 명령하시죠. 결국 백부장은 예수님께 칭찬받았을 뿐 아니라 사랑하는 하인까지도 살리게 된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도 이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칭찬받을 뿐 아니라 실제적인 역사도 일어나는 삶, 이런 삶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칭찬으로 끝나시지 않아요. 꼭 상도 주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백부장의 역사 우리에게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예수님을 믿는 그런 인생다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크리스천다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방법은 뭐라고요? 확실한 믿음. 오직 확실한 믿음만이 우리 주님을 감동시킨다는 거예요. 오직 확실한 믿음만이 우리 삶에 축복을 부른다는 것입니다. 확실한 믿음만이. 확실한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면 확실한 믿음이 뭘까요? 복잡한 건 없어요. 확실한 믿음 간단해요. 그냥 말씀을 통해 알고 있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고 붙잡는 거예요. 주신 말씀, 주께서 하신 말씀, 그 말씀 붙잡고 의심하지 않고 그냥 확실하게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게 확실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주의 말씀을 알았으면, 주의 말씀을 받았으면 흔들리지 마세요. 여기 보고 저기 보지 마세요. 그냥 붙잡으세요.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귀가 늘 그런 우리의 믿음을 흔들지 않습니까? 자꾸 의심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게 마귀의 주된 일이에요. 마귀가 하는 일은 그게 다예요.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거. 우리의 믿음을 흔들기만 하면 우리가 손해를 보거든요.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그걸 마귀도 잘 알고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거예요. 왜? 믿음이 없이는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에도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이렇게 야고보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그냥 우리 믿음을 흔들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대요. 예, 확실한 믿음이 없으면. 제가 경험해 보니까 이 확실한 믿음을 위해서 뭐가 중요한가? 제가 경험해 보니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확실한 믿음을 위해서는. 괜히 내 판단이 개입되고 막 의심하고 생각 많이 하고 그러면 믿음만 잃게 되고 손해만 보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몇 년 전에 좀 황당하고도 좀 그런 일을 경험했는데요. 몇 년 전이었는데 제가 이제 아는 형님이기도 하고 참 좋아하는 선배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이제 양주에, 경기도 양주에 개척을 하신다고 하셔갖고 그 교회 설립 예배 때 이제 오라고 해서 이렇게 초대를 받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그 예배에 참석하면 정말 그동안 못 만났던 그런 여러 사람들도 반갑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대 반 설렘 반으로 그 날짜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어디에 있었냐면 새로 지은 상가에 이렇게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아파트 상가. 이제 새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는데 거기 상가가 있는데 거기 들어섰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 그 상가가 뭐 다 완전히 완공되고 다 입주한 건 아니라서 아직 간판이나 십자가는 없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예배 드리는 날에 그 받은 주소를 이제 내비게이션에 입력하고 운전해서 갔습니다. 1시간 좀 넘게 걸렸는데요. 그런데 목적지에 탁 도착해서 보니까 너무 당황이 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양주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양주는 자신 있다 그러고 주소만 딱 받고 금방 찾아간다 갔는데 없는 거예요. 교회도 없고 뭐 사람들도 안 보이고 그냥 벌판이 있는데 벌판에 상가 같은 것도 없고요. 공사 중인 건물, 공사 현장 있고 그래서 뭐 트럭 같은 거 있고 일하시는 그 인부들 있고. 저 목사님께도 전화했어요. 그래서 안 받으세요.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죠. 여기 무슨 교회 있습니까? 뭐 이렇게 뭐 그런 상가 같은 거 있습니까? 교회는 없는 것 같다고. 그래서 아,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전에 그 목사님께 들었던 얘기가 생각나는 거예요. 이제 그 새로 입주한 건물의 건물주와 그 입주민들 사이에 뭐 좀 분쟁이 있고 뭐 그런 게 있대요. 뭐 교회도 이제 그 문제로 뭐 조금 복잡한 게 있다고 뭐 그런 얘기를 전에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탁 드는 생각이, 아, 문제가 생겼구나. 분양 사기를 당한 것 같다.
아이고, 이렇게 예배도 못 드리게 되고 이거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냥 발길을 돌렸습니다. 돌아오면서 계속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이렇게 교회 하나가 세워지는 게 이렇게 어렵구나. 정말 힘든 일이구나. 참, 이 교회 하나가 얼마나 귀한가. 그런데요, 한 이틀 뒤에 그날의 일을 알게 되었어요. 그날 설립 예배 제대로 드렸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장소를 잘못 찾아간 걸까요? 아니에요. 제가 찾아가서 본 그 건물, 그 겉에 거푸집 있고 비닐도 씌워져 있고 천막 씌워져 있던 그 건물, 공사 현장 한가운데 있던 그 건물, 그 안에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그 건물이 맞으니까 한 번쯤이라도 안쪽으로 들어가 봤으면은 됐을 텐데, 제가 그냥 멀리서 갖고 겉에서 겉모습만 보면서 에이, 이런 데서 어떻게 예배를 드려, 이렇게 생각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제가 아무것도 못한 거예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날 그 장소까지 갔다가 돌아온 사람은 저 한 명뿐이었다는 거. 정말 내가 어이없기도 하고 진짜 제가 부끄럽더라고요. 와, 난 도대체 뭘까? 저 같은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그래도 좀 뭔가 저 자신이 변명이 될 것 같고, 왜 그런 데서 제대로 안내를 안 내갖고 이렇게 못 가겠냐 할 텐데, 너만 못 왔다는 거야, 너만. 나는 뭘까 도대체? 제가 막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고 어차피 약속된 일이니까 그 약속 믿고 들어갔으면 되는 건데, 나는 뭔 놈의 그렇게 생각이 많은지, 뭔 놈의 의심이 그렇게 많은지 진짜 제 자신이 한심하더라고요. 설립 예배는 아주 은혜롭게 잘 드렸다고 합니다. 네, 아주 좋았대. 어떤 기분이 들었냐면 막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 찬양 천국 열차를 놓친 것 같은 그 마음. 거기까지 고생해서 가갖고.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제가 속으로 그랬거든요. 아, 나 진짜 믿음 더럽게 없네. <laughs> 제가 막 정말 저를 막 자책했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 다짐한 게 있습니다. 앞으로 세상과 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이럴 수 있어도 정말 주님과 말씀을 대상으로는 이러지 말자. 제가 이걸 막 다짐했어요. 난 참 정말 생각도 많고 의심도 많고 그런 정말 모자란 사람이구나. 정말 이게 정말 뭐 진짜 그 어린이 찬양처럼 이 천국 열차였으면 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야, 이렇게 코앞에 두고도 이런 믿음과 신앙으로 주님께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받을 줄 생각 말라. 야고보서에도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네. 여러분, 확실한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확실한 믿음. 확실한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말씀 믿고 굳게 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생각 많이 할 거 없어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주신 말씀을, 약속하신 말씀을 조금 더 의심치 말고 확실하게 끝까지 믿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망하지 않고 승리하는 것이지요. 그래야 기적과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백부장의 이야기가 그냥 남의 이야기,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내가 오늘 이 시대의 백부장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우리 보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대, 이 땅에서 굉장히 이례적인 모습을, 이례적인 믿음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믿음. 이런 거 본 적이 없는데, 아니 이런 믿음 본 적이 없는데 저 보듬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참 특이하네. 요즘에 저런 믿음 가진 사람 별로 없는데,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도다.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도다. 주님께 그런 평가를 우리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진 것 별로 없어도요, 이런 믿음 가지고 있으면 만사형통인 거예요. 여러분, 다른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다른 것은 부족해도 믿음에 있어서만큼은 원탑이 되십시오. 여러분, 원탑이 되세요. 다른 건 몰라도 저 사람을, 나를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뭐라고 별명, 뭐라고 한마디로 소개해봐라. 그럼 뭐라고 들어야 되냐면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 제가 고등학교 때 아직도 잊지 않는 게 있어요. 매년 수련회 가면 롤링페이퍼 같은 거 하잖아요. 이렇게 서로. 근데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1학년 때 저는 그때 매년 했는데도 그때 일만 기억나요. 어떻고 저떻고 착하고 친절하다, 좀 차가운 것 같다, 이렇게 서로 쓰잖아. 그 사람에 대한 평가 쓰잖아. 근데 제 친구가 딱 한 줄로 써. 나중에 이제 그 누가 쓴지 이제 알아내지. 근데 딱 5글자 썼더라고요. 믿음의 사람. 저는 그게 그 내용 다른 거 다 기억 안 나요. 욕하는 놈도 있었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것들은 잘 내용 안 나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 여러분, 우리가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어야 돼요. 진짜 믿음만큼은 장난 아니다. 다른 건 몰라도 믿음만큼 저 사람이 탑이다. 여러분, 이런 원탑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대한민국에서 믿음의 원탑, 오늘 이 시대의 믿음의 원탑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